안녕하십니까, 레미콘 사나이입니다. 아, 이제 오늘부터 일합니다. 2주 만에 일하네. 2주 만에. 이제 타결 받습니다. 타결을 해가지고 이제 2주 만에 놨는데, 아따, 놓으니까 뭐 배터리 반전된 차들도 있고,
대응 4구역 1번
아이고, 무전기 소리도 반갑네. 아이고, 차도 방정된 차들도 있고, 또 배터리 다 나가고 간 사람도 있고 그렇네.
부산은 문현 로타리로 해서 1번 게이트 진입하시고요.
예.
한통이랑 같이 치시면 됩니다.
예. 이제 2주 만에 이게 힘차게 이제 나가네. 레미콘들이 건설 현장으로 이제 힘차게 돌아갑니다.
그리고 크레센트는 105동 찾아가시면 돼요.
예, 알았습니다.
승계되는 문 들어가서 105동 찾아가세요.
예. 예, 찾아갈게요. 오늘도 힘차게 한번 달려봅시다. 아따, 빨리 돈 벌어야 된다. 지금 2주 동안 놀아갖고 만가에 하려면 일 많이 해야 돼요. 아, 돈을 벌어야지 먹이 살리죠, 처자식들. 그 타결이 잘 됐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잘 됐습니다. 전부 다 고생 많았습니다. 힘차게 건설 현장으로 달려가입시다. 아따, 타결 끝나고 뭐 열심히 돈 벌려 했더니 이게 또 부러지네, 이게. 아, 이 차들을 받쳐주는 건데 이게 떨어져 나가버렸어. 아따, 간신히 뗐네. 이게 부러져 버렸어요. 이게 붙어 있어야 되는데. 아, 참, 어찌 하면 돈 벌어볼래 했더니 안 되네. 안 돼. 야, 이거 다 떼냈네. 떼내가지고 용접해야 된다. 이 자체에서 용접을 해보면 이 기름 탱크가 있어서 위험해. 떼갖고. 그거 싹 다 갈아갖고 용접을 해야 됩니다. 그래가 이거 붙여갖고, 아, 쏘면 돼. 아유, 빨리 하고 돈 벌러 가자. 아유, 참말로 타협 간신히 타결하고 이제 일 좀 할래 했더니 이리 됐구나. 용접하고 있습니다. 아따, 이제 여기 왔는데 좀 대기하고 있습니다. 저 앞에 신호수 하는 사람이 이제 출발해라면 이제 출발해갖고 이제 현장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아따, 이 현장도 오랜만에 본다.
아따, 잘 있었나? 어? 아이고, 안 본지 오래됐지? 그래, 좀 이따 내 들어가갖고 공구리 밥 넣어줄게. 많이 물어. 공구리 가득 채워가 왔다. 많이 물어. 자, 좀 이따 들어가자. 아, 또 현장 안에 들어왔는데 여기서 또 대기 1번을 기다리네요. 이 앞차가 형님이 나가면 내가 절로 들어가야 돼. 아따, 이거 오랜만에 본다. 이 건설 현장 반갑네. 자, 요 차 나오면 내가 들어갑니다. 또 내 뒷차가 우리 또 처남이네. 처남이 내 뒤따라 왔다고 무전 왔더라고. 아, 또 한번 보자. 한번 치고 또 다른 땅 가자, 가자. 빨리 돈 벌러 가자. 아, 또 내리고 있네. 저 처남차 와가 있네. 아, 또 공구리 오랜만에 본다. 와, 저번에 드럼을 깼더만 억수 잘 나오네. 와, 뭐 호빠 넘치뿐다, 뭐. 아, 한번 볼래요. 딱 뭐. 쭉 나온대. 와, 우와. 오오오오. 넘치겠다, 넘치겠다. 어. 저번 드럼을 깨나니까네. 역시 돈이 좋네. 돈 주고 깨나니까네. 잘 나온다, 뭐. 시원시원하게 나온다. 시원시원하게 나와. 우와, 이봐라. 쭉쭉 나온다, 막. 저번엔 파워로 땡기는데 이제 안 땡길 필요도 없어. 그냥 저 혼자 쭉쭉 나온다. 아, 또 잘 나온다. 호빠 넘치겠다. 시원하다. 가입시오. 이제 비행 가서 이제 처남이 들어올 차례다. 한번 들어와 봐라. 간만에 해갖고 후진 잘하는지 모르겠다. 이제 이 형님 차 나가면 이제 저 앞에 대기하고 있는 처남차가 이제 들어올 겁니다. 요 자리로. 아, 또 공구를 부어준 거 오랜만에 본다. 또 들어와 봐라. 잘 들어오나 한번 보자.
들어온나, 들어온나. 잘 들어온가 한번 보자. 와, 왔으노, 또 들어오다가. 들어온나. 들어온나, 들어온나. 들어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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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쏘! 됐다. 됐다. 잘 들어왔다. 어이, 넘치겠다, 씨. 야, 오늘 또 한 8개 하는 거 아이가?
8개요? 나 이제 5개째인데.
이제 5개가. 뭐하노, 씨. 나 6개째 하고 나왔는데.
이제 좀 다 끝나가겠네, 이제.
4구역, 아, 2구역도 있고. 같이 하네. 아, 가자. 와, 또 이렇게 씻고 이렇게 하는 것도 얼마만에 해보노. 와, 딱 줄 서가 또 다 씻는 것도 또 간만이네, 간만에. 2주 동안 놀다가 막 이래 복잡하게 이제 막 바쁘게 현장에 달리니까 씻는 것도 일이다. 와, 대다 돼. 저 차 들어가고 난 뒤에 또 내가 들어가서 씻어야 된다. 아이고. 그래, 이렇게 장비가 건설 현장에 빨리 다녀야 돼. 공장에 처박혀 있으면 되나? 빨리. 아이고, 건설 현장에서 빨리 힘차게 달려가면서 건설도 하고 아파트도 짓고 우리는 돈도 벌고 해야지 빨리. 아유, 빨리 씻어라. 빨리 씻어야지. 나도 씻고 빨리 간다. 아, 빨리 씻자, 씻자. 또 어디로 갈란지는 몰라도 빨리 씻고 빨리 가자, 빨리 빨리 가자. 건설 현장으로 달려가자. 아따, 활기차게 오늘 하루 완전 막 엄청 바쁘게 뛰었습니다. 지금 이제 마지막 탕인데 이제. 아, 너무 멀리 왔다. 마지막에. 아, 이 퇴근 시간 돼갖고 지금 너무 멀리 왔어. 저 사직동까지 가야 되는데, 아, 지금 사직동 앞에 지금 개인 현장인데 그 한 대씩 대고 치거든요. 그건 될 데가 없어. 그래서 지금 여기 기다리고 있는데, 아, 지금 너무 시간 오래됐다 이거. 갈 때 또 얼마나 밀리겠나. 아유, 씨. 막판에 또 이런 데 걸리네. 에이, 짜증나 죽겠네. 에, 앞차 잘 돼가고 있는가 모르겠네.
형님, 거기 대기할 데 없지야? 있겠나?
저기 뭐야, 저 니가 몇 번인데? 이따가 한 대 대기는 가능한가 봐, 안에. 그래서 일단 무전 듣고 들어와잉.
예, 확인했습니다. 한 대 대기가 된다. 오케이. 아이고, 여러분, 또 마지막 현장 가서 한번 보입시다. 그래, 일 많을 때는 또 일을 해야 됩니다. 해야지, 뭐, 할 거고. 먹고 살려면. 오늘 차도 고장나갖고, 간신히 고쳐갖고 좀 빨리 해야 돼. 나중에도 현장 가서 한번 보시. 아이고. 막탕 대기하고 있는데, 아이고, 현장 가서 보려고 딱 찍으려 했더만은, 들어오라 소리를 안 하네. 막탕이 제대로 걸렸다. 그 회사에서 빵 주더라고. 아씨. 이거 먹어야 되나. 아. 집에 가서 아예 줄래 했더만은 배고파서 안 되겠다. 막탕 와서 빨리 치고 빨리 가야 되는데, 씨, 와 작업을 안 하나. 아. 밥을 먹고 살아야 되는데. 빵을 먹으면 되나? 맛은 있네. 아유. 뭐 무전기 소리가 안 나노? 뭐 끝났다, 뭐 몇 번 나간다 이야기 들어야 되는데 조용하노, 전부 다. 작업 안 하나? 건설 현장 그 인부들이 또 야간 OT 물라고 뭐 라면 먹고 그런가 아이가? 아, 빨리 하고 빨리 집에 가야 되는데 피곤한데. 12일 동안 일 안 하다 일하니까 빡세네. 사람이 이래 간사해. 돈 벌으라고 일 많이 주도 날리고 안 주도 날리고. 아이고, 맞죠? 아이, 너무 달다. 아, 빨리 몇 번 몇 번 나간다 이야기 좀 해라. 대기하고 있다 길거리에서. 아, 이 퇴근 시간에 차 막아놓고 있으면 안 되는데 도로가에. 근데 이 도로가는 좀 넓어서 괜찮아. 1차선, 2차선, 3차선, 4차선, 5차선 도로. 아씨.
빨리 하고 가자. 형님, 형님 뒤에 댈 데 없지요?
내려와, 내려와, 내 뒤까지 내려와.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연락 주지, 형님아. 밖에 기다리고 있었다, 이거, 저 멀리서. 나 가보겠습니다. 아, 현장 입구에 다 왔는데, 저 살살 가보자. 앞차 앞에 앞차가 나갔으니까 내 댈 데 안 있겠나. 이거 조심해서 가야 돼. 요 학교라, 학교. 오른쪽에 있는 학교이기 때문에. 천천히. 저 앞에 차가 뭐야, 너? 그렇지. 요 일방통행인데. 꺾어야지. 아이고. 차 어디 대놔야 되노? 저 앞에 작업하네. 어디 붙을까? 예, 빨리 태우고 가세요. 앞에 차가 좀 빼주면 되는데, 이 앞차가 어린이 차, 어린이집에 애를 데리고 나왔군요. 하교를 하는구나, 하교. 아이고, 복잡해진다. 와, 또 뒤로 땡기라고. 뒤에 차 있다, 안 된다. 미리 신호를 해야지. 아, 여기로 들어갈 거가. 알았어. 아이고, 모르겠다. 빨리 가자. 이제 어디 됐고? 네? 옆으로 바짝 붙이 대놔라고.
저 위에 형님 또 올라가 치고 있네. 저 위에 다 올라가갖고 공구리 내리고 있네. 아, 요, 뭐야. 아, 여기야, 뭐, 주택 상가 같은 거 짓네. 자, 요 마무리하자. 저 형님 나간다, 이제. 나간다, 이제. 내가 되면 된다. 저 형님 나가면 내가 이제 되면 끝이요. 아, 또 차가 들어오네.
거제리 34번 나갑니다.
나간다. 그럼 이제 내가 저 자리에 됩니다. 저 자리에 대고. 아이고, 오늘 하루 너무 바빴다. 대고, 꼭 가자. 이거 치고 집에 가자. 마누라 처자식 보러 가자. 되자. 마지막 빨리 이거 치고 가자. 자, 내려온다. 자, 마지막 발이 요 하고 갑니다. 이 바닥 치는 거다, 바닥. 아, 요거 하고, 요 바닥 치고 있죠. 오늘 마지막 발이 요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아이, 못 봤다. 저 뒤에 한 대 또 대기하고 있네, 이제 동생차. 내가 먼저 갈게. 알았지? 아, 치고 가겠습니다. 진짜로 안녕.